송경서 골프클럽 유미르 프로입니다. 저희 보통 90대 이제 100대 이제 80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치핑샷, 일명 굴리는 샷, 칩샷을 하실 때는 상당히 잘 굴리세요. 그런데 이제 이 굴리는 샷으로만 해가지고는 90타를 깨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. 볼을 어느 정도 띄어서 내가 앞에 장애물을 넘겨서 바로 그린에 안착했을 때 공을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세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가장 중요한 팁은 내 로프트 각을 믿어라라는 거예요. 이 로프트 각 자체가 웨지 같은 경우는 많이 뉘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볼을 띄우거든요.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 공을 띄우려고 하기 때문에 몸을 의식적으로 많이 띄우려고 많이 쓰세요. 그러려고 절대 하시지 마시고요. 임팩트 전에 팔하고 손목, 이 팔하고 이 샤프트하고 일자가 펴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임팩트 후에 왼팔하고 샤프트가 펴진다고 생각하시게 되면은 그 로프트 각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볼을